안녕하세요.
오늘 수업 어떠셨어요?
재미없었어요. 오늘 다른 애들이 발표해가지고 굉장히 재미없었습니다.
지금 어디로 가나요?
지금 원래는 제가 점심 때 맨날 기숙사 밥을 먹는데 피디님? 하고 같이 밥을 먹을 수 없기 때문에 지금 학교 내에 있는 호박공방을 갑니다.
평소 추천하는 맛집이 있나요?
저기 저희 두정동에 미스터 초밥이라고 회전 초밥집 있는데 가격도 괜찮고 어쨌든 여기 천안 오시면 두정동 미스터 초밥 추천합니다. 초밥 좋아하시는 분들 천안에서는 거기 가서 드세요. TMI 하나 얘기하자면 저번 주말에 가서 20접시 먹고 왔습니다. 별로 안 먹었습니다.
그게 맞아요?
가볍게 먹었습니다. 가볍게.
아하.
재환은 초밥을 정말 좋아하는 듯하다.
오늘 뭐 드실 거예요?
요즘 급격하게 날이 추워지는 바람에 우동을 먹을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키오스크로 우동을 찾아 주문해본다. 주문 후 자리 잡고 착석한 재환.
평소 자주 오시는 편인가요?
저는 자주 안 옵니다.
그럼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
좋아해, 제일 좋아하는 음식. 음식 가져오기.
대답하려는 찰나 재환의 음식이 나왔다.
왜 튀김 우동인가요? 좋아하시나요?
날씨가 추워졌기 때문에 따뜻한 걸로 좀 속을 좀 녹이려고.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
제일 좋아하는 음식?
아까 대답을 듣지 못해 다시 한번 질문을 해본다.
나는 햄버거 아니면 초밥? 요즘?
어떤 브랜드?
햄버거면 다 좋아하긴 하는데 요즘 프랭크버거 맛있고 맥도날드 자주 가고.
요즘 관심 있는 취미는?
관심 있는 취미? 취미?
딱히 없습니다.
나 집 먹으러.
취미? 아, 요즘 저 유튜브를 좀 많이 보는데 먹방하고 농구 봅니다. 네.
역시 농구 선수답게 쉴 때도 농구 영상을 본다.
누구 먹방이 제일 좋아요?
딱히 좋아하는 유튜버는 없고
네요. 162번. 나왔을 거예요.
저는 음식이 되게 예뻐 보이는 먹방을 찾아 들어가서 봅니다.
주량이 어떻게 되세요?
형이 물이고.
주량이요?
와, 24년 만에 처음으로 끝까지 봐.
소주 반병?
에이,
거짓말.
조금 넘게?
거짓말도.
술 잘 못 먹어요.
지수 받겠네.
몸이 빨개지기 때문에 맛도 없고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평소 변준형 선수의 팬이라고 들었는데,
롤 모델.
그러니까 롤모델인데 왜 좋아하는지.
얘기를 하자면 좀 길인데 고등학교였나? 등번호를 5번이었나? 한 적이 있었는데 5번 잘하는 선수를 찾아보다가 변준형 선수가 눈에 들어온 거예요.
음,
근데 뭐 포지션도 같고 변준형 선수가 좀 키도 약간 비슷하고
뭐야?
뭔가 알 수 없는 그런 내적 친밀감이 느껴져가지고
4개월 동안 뭐하지?
제일 중요한 거는 농구를 잘하잖아요.
알바.
밥을 다 먹은 재환은 음료를 마시러 카페에 왔다.
키위 주스 좋아하시나요?
언행불일치이다.
굉장히 편합니다.
평소 어떤 주스를 즐겨 마시나요?
저는 바닐라 라떼 많이 마십니다.
생과일 중에 뭘 제일 좋아하세요?
과일은 다 좋아합니다.
그 노트는 무엇인가요?
이거요? 이거 제가 공부하는 거 필기하는 이런 거.
스쳐가듯 보아도 열심히 필기한 흔적이 보인다.
네, 여기까지.
필기를 꽤나 열심히 하셨는데 혹시 기억에 남는 수업 내용이 있다면?
기억에 남는 수업 내용? 많은데 굳이 하나를 따지자면 제가 이번 학기에 스포츠 리더십이라는 걸 배우는데 그래서 이제 리더십 종류를 배웁니다.
재환이 주문한 키위 주스가 나왔다.
제가 새로운 정보를 입수했는데요. 이거 2023년 거라는 소문이 있던데.
그러니까 지금 올해 2024년이잖아.
그치요?
작년에도 쓰고 올해도 쓰고 있는데.
아하, 그럼 작년에서 올해 갈아탈 동안 책을 단 한 권도 바꾸지 않은 셈이겠네요?
아, 이거 많이 썼어요, 이거.
제일 잘하는 필기 과목 하나 공개 안 될까요?
아, 별로 제 글씨체를 보여주고 싶지 않기 때문에.
별명 중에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시는지.
별명이요?
무슨 별명이 있죠?
햄스터.
탈락.
햄스터 갱스터.
탈락.
햄찌.
탈락.
그러면 제일 뿌듯했던 순간.
제일 뿌듯했던 순간은 작년에 연세대 이겼을 때?
잼니가 뭐야?
재밌니? 재밌냐? 뭐야?
재밌는 얘기.
재밌는 얘기.
그럼 느조시 뭐야?
느낌이 좋다.
분조카.
뭐?
분조카.
조카? 나 아직 조카 없는데.
진짜 모르시는 거예요?
분 조카?
어. 전매추.
점심 메뉴 추천.
오. 헤어지자고?
헤어지자고? 그건 또 뭐야? 그냥 헤어지자는 거 아니야? 잘 가? 헤어지자고 뭔데?
헤어지자고? 나 지금 예쁜데? 헤어지자고? 나 농구 선수인데?
아, 그거
너가 누군데? 몰라? 헤어지자고? 너가 누군데?
별로 그러고 싶지 않아. 다시 만났네요.
네. 지금 어디 가시나요?
오늘 훈련 웨이트 하기 때문에 지금 웨이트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혹시 오늘은 어떤 웨이트 트레이닝 하나요?
오늘 저희 단국대학교 농구부랑 그 팀 람다라는 곳에서 이제 협업으로 저희를 트레이닝 시켜주시는데 오늘은 그 운동 하러 갑니다.
혹시 피부는 왜 그렇게 되셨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찾았는데 7월달, 8월달부터 중국이랑 대만 갔다 오고 그 이후부터 지금 피부가 지금 완전 안 좋아져가지고 지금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다. 피부 관리하는 방법 아시는 분 댓글 부탁해요. 화장품 뭐 써야 되나요? 여드름에 좋은 거 추천 부탁드립니다.
빌드업 하시는 건가요?
네? 주시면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곳이 바로 선수들이 웨이트 훈련하는 곳이다.
아, 네.
평소 재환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재환이는 항상 운동할 때 열정이 넘치고 자기의 이제 퍼포먼스를 늘리는데 관심이 굉장히 많고
재환이는 운동 항상 열심히 하는 편인가요? 빠지지 않고.
항상 열심히 하고 더 노력하려고 하고 이제 자기 자신을 이제 Mamba mentality라고 칭하면서 굉장히 좀, 네.
단국대 농구부 중에 몇 등?
아, 인터뷰를 하고 있으니까 일단 1등이라고 해야 되지 않을까.
아, 그런 거 말고요. 정말 냉정하게.
공동 1등.
그럼 다른 한 명은 누군가요? 공동?
공동 1등 중에 다른 한 명?
갑자기 조용해져요.
다 공동 1등이죠.
딱 한 명만 고르자면?
아, 뭐 강민이? 3학년들만.
최악의 학년은?
최악의 학년? 아, 이런 거 안 돼요. 이런 거. <laughs> 최악의 학년은 없어요, 진짜로. 1학년 애들은 귀엽고 아직 많이 커야죠.
운동할 때 제일 말 안 듣는 학년, 좀 말 컨트롤하기 어려운 학년이 있다면?
다 잘 따라와줘서 그런 거는 없고, 재환이는 또 질문도 많고 뭔가 이렇게 되게 납득을 하고 싶어하는 그런 게 있어서 좀 설명을 많이 해주기는 해야 되는데, 그게 뭐 싫은 느낌은 아니고 굉장히 같이 뭔가 이렇게 교류하고 소통할 수 있어서 좋다고 생각해요.
지금 오신 지 얼마나 되신 거죠?
여기에서 상주한 지는 대충 한 달 정도 됐고, 왔다 갔다 한 지는 한 반년쯤 됐나? 네.
선수들이랑 케미는 좀 괜찮으신 것 같아요.
제가 낯을 좀 많이 가리긴 하는데 점점 친해지고 있습니다.
그럼 누가 가장 잘 다가와줬나요?
아무래도 주장인 최강민 선수가 그래도 소통을 제일 많이 하는 편이고, 일부 1학년들 제가 원래 이제 속해 있는 센터로 많이 자주 와준 친구들, 뭐 박야베스 같은 친구들이랑 얘기도 좀 많이 하고 그러고 있어요.
오늘 운동을 어떻게 진행할 건지 간단하게.
오늘은 좀 강도가 높은 무게가 있는 거를 좀 들고 최대 근력 운동을 할 예정입니다.
재환의 후배 지민에게 다가가 본다.
인터뷰 가능하신가요?
네.
네. 평소 송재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재환이 형이요? 일단 팬이 많아서 너무 부럽고요. 너무 잘생겼어요. 그리고 농구도 굉장히 잘하고 파이팅 있고 선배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 선배인 것 같습니다.
어떤 부분에서 1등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재환이 형이요? 얼굴.
그러면 송재환에게서 하나만 뺏어올 수 있다면 얼굴, 농구 실력. 하나, 둘, 셋.
얼굴이요.
농구는 본인이 낫다.
아, 그건 아닌데 서로 각자 추구하는 스타일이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인간극장의 송재환 편인데 본인도 혹시 기대를 하고 있나요?
네, 언제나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 편 주인공은 제가 될 수 있도록 이런 말.
기대하겠습니다.
후보 약한데요?
다른 사람들보다 셀 거라고 생각해요.
본인은 그럼 어떤 부분에서 1위인지?
네?
단국대 농구부에서 내가 이건 제일 낫다.
아, 다 애매해가지고 이게 좀 웬만하면 다 상위권이에요.
인터뷰하는 지민을 쳐다보는 재환.
한마디 하세요.
제 롤모델입니다. 재환이 형이.
왠지 모를 어색함이 흐른다.
지금 뭐 하고 계신 중이신가요?
아, 이게 발사라고 그러는 건데 저희 람다에서 뭐 알려준 이 활성화라는 게 있는데 이걸로 하면 더 좋기 때문에 지금 이걸로 하고 있습니다.
각자 열심히 운동하고 있는 선수들.
다들 운동에 집중한 모습이다. 열심히 운동하는 선수들 옆에 열심히 운동하시는 코치님의 모습도 보인다.
오늘 몇 세트 계획하고 계시나요?
네? 아이, 좀 이따, 좀 이따.
빨리 해요, 오셔. 이거 찍어요, 운동하는데.
카메라가 부끄러운 찬우이다.
오늘은 어디 운동할 생각이신가요?
원래 오늘은 남다에서 하는 다리 근력 운동과 이것 저것을 해야 되는데 지금 저기 애들이 하는 운동을 제가 해야 되는데 어제 운동하다가 좀 발목이 좀 안 좋아져가지고 그냥 평소에 안 하던 소근육 운동.
이게 이제 원래 정석은 이게 원래 너의 다시 하는 건데, 벌써 내려갔네.
운동에 집중하며 열심히 해본다.
평소 재환이는 어떤 사람인지.
평소 재환이요? 이거 방송용이 아닌데?
괜찮습니다. 그런 게 더 좋습니다.
재환이 이미지 생각해서. 근데 뭐 운동 좀 열심히 하고 운동에 대한 생각이 강한 애기 때문에 남은 1년 동안 잘하면은 충분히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선수라 생각해요.
원래 이런 분위기인지.
아, 지금 운동 시간이요? 근데 전 좀 약간 프리하게 그냥 할 것만 하면 된다는 주의여가지고 운동을 열심히 안 하면 문제가 되겠지만 그 와중에 들어갔을 때는 열심히 하고 있어가지고.
어떤 코치가 되고 싶으신지.
친하게 지내면서 농구란 게 창의성도 필요한 부분이라 생각해서 애들이 플레이할 때도 편하게 하고 대신 해야 되는 거는 확실히 좀 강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분위기적인 부분에서는 약간 좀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서 할 때만 정확하게 하고 또 창의력을 길러주고 싶은 코치가 되는 게 목표예요.
재환이는 팀 내에서 이것만큼은 1위다 하는 게 있을까요?
1위요? 뒤에서 말고 앞에서 1위?
앞에서 1위, 뒤에서 1위 하나씩.
일단 말 안 듣는 게 1위고요. <laughs> 자기만의 생각 섞기 1위. 좀 나쁜 쪽에서 1위를 많이 하는 것 같은데?
해명 타임 가지겠습니다. 잠깐 1위로.
진실 확인을 위해 재환을 부른다.
이거 네?
이 인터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라고 하셨죠?
나쁜 쪽에서 1위가 많다고.
이것은 코치님이 일부러 컨셉을 잡고 저에 대해 안 좋게 얘기하려고 일부러 그러시는 것 같습니다. 원래 장난기가 많은 코치님이셔가지고
아니 근데 이번에 장난기 다 빼고 진짜여가지고
지금 웃고 있는 거 보면 이것조차도 장난기지 않을까.
본인은 뭐가 뛰어나다고 생각하시는지.
단국대 농구부에서 내가 이것만큼은 1위다.
거짓말 장전하고 있지 말라고.
아, 그래 제가 코치님 말은 제일 잘 듣지 않나.
가, 그냥 가 빨리. 아니 다 장난이고 승부욕이나 키를 빼면은 신체 조건이 제일 좋은 애여가지고 남은 1년 동안 말 잘 듣고 열심히 하면은 전 충분히 좋은 선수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그러면 재환이에게 영상 편지 한번 남기실까요?
재환아, 방금 얘기했던 거는 너가 원했던 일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목표를 이루기를 바래. 코치님 말 잘 듣는 선수. 남은 1년 동안 화이팅 해보자.
사랑한다 이런 말 없어요?
사랑이요? <laughs> 이러면은 제가 다른 애들을 사랑하지 않는다가 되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사랑한다는 배제하겠습니다.
그럼 농구부 사랑한다.
단국대 농구부 사랑하십니까?
아, 너무 사랑하죠.
사랑한다는 말이 부끄러우신 듯하다. 운동을 마치고 나온 재환.
안녕하세요. 운동 끝나가지고 이제 숙소로 가야 됩니다.
오늘 운동 어떠셨나요?
오늘 운동이요? 오늘 운동은 비교적 쉬운 편. 그렇게 힘들지 않았습니다. 부득이하게도 제가 어제 좀 발을 좀 다쳐가지고 야간에 그렇게 뭐 재미난 운동을 하지 못해요.
원래 평소엔 어떤 훈련 하세요?
아, 원래 평소에도 이 하루 일과는 똑같은데 체육관 운동도 하고 저녁에는 항상 체육관에서 개인 연습을 좀 많이 합니다. 개인 훈련 시간을 많이 가지는 편입니다.
어떤 거 위주로 연습하세요?
비시즌이다 보니까 제가 좀 부족한 부분들을 좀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제가 좀 드리블하고 좀 개인적으로 이번 시즌에 잘 못했던 부족한 플레이들을 연습하고 있습니다.
저녁은 뭐 드실 거예요?
저녁은 기숙사밥 먹습니다.
기숙사밥에서 제일 맛있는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원래 주말 아침에 항상 계란 후라이가 나오는데 그냥 계란 후라이에 그냥 버터 넣고 간장 넣어서 간장 계란밥 해 먹습니다. 그걸 제일 좋아합니다. 다른 건 그냥 다 먹을만 해요.
하루에 평균 몇 끼 드세요?
하루에 3끼 먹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아까 코치님과 인터뷰하셨는데 <laughs>
코치님이 뭐라고 인터뷰했죠?
유튜브로 확인하시죠.
혼말한 거 아니야?
어떻게 사셨나요?
제 아침부터 이걸 다 찍진 않았지만 거의 매일 똑같은 하루 일과를 <laughs> 보내기 때문에 별로 다를 게 없습니다. 이 영상 보시면 알 거예요. 아침에는 수업 듣고 점심에 밥 먹고 한 1시간 정도 자고 오후에 한 2시간 정도 운동하고 또 저녁 먹고 한 1시간 정도 쉬고 7시 반부터 한 2시간 또 운동하고 한 11시 반 그때 잡니다. 11시 반 12시에.
쉬는 날은 주로 뭐 하시나요?
쉬는 날이에요? 쉬는 날에 운동하고요. 네, 개인적으로 운동 좀 하고 잠을 되게 많이 자요. 전날 한 12시에 자면 한 다음날 한 12시? 12시간 정도 자고 가볍게 운동하고 집에서 밥 맛있는 거 먹고 그 다음에 PC방 갑니다. <laughs> PC방 가서 게임 한 3시간 하고.
PC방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임은?
요즘은 배틀그라운드 제일 많이 하고요.
잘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그래도 잘하는 편입니다. 저희 애들 중에 제가 게임 제일 잘해요.
확실한 정보인가요?
배틀그라운드는 제일 잘합니다. 저는 저녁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여기 저희 기숙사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저녁 먹은 후 쉬다가 야간 운동을 위해 나온 재환이다.
굉장히 일찍 나오셨네요.
지금 몇 시지? 저녁 식사는 하셨습니까?
네, 저희 맛있게 먹었습니다.
예.
근데 왜 이렇게 일찍 나오셨어요?
원래 이 시간에 나와서 운동합니다.
보통 7시 반 딱 맞춰서 오지 않으시나요?
아닙니다. 7시 10분까지 나옵니다. 7시 10분.
원래 처음으로 가장 먼저 등장하는 멤버인가요?
애들 와 있지 않아?
과연 재환이 첫 번째로 왔을지.
보통 농구 말고 좋아하는 스포츠 있으신가요?
딱히 없는데요. 배드민턴 잘 칩니다. 여기는 저의 홈코트. 뭐야? 애들 왜 아무도 안 왔어?
다른 선수들은 왜 아직 아무도 안 왔을까?
그럴 리가 없는데? 저희 동아리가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네요.
나머지 인원들은 그러면 어떻게 된 거?
나머지 애들 왜 안 오지?
당황한 재환.
분명 있다고.
아마 애들 곧 나올 텐데?
운동선수라 그런지 뒤로도 잘 걷는다.
왜 안 나오는지 좀 모르겠습니다.
저기 애들 나오고 있는데요.
때마침 등장한 선수들. 태영과 민철이다. 어제 발목 부상을 입은 재환, 훈련 전 직접 테이핑을 한다.
테이핑은 혼자 하실 줄 아는 편인가요?
아, 테이핑 마스터입니다. 마스터. 잘해요, 저.
신발 커스텀했다고 들었는데
네, 신발 커스텀 하나 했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보여드리겠습니다.
무슨 색 제일 좋아하시나요?
깊이 생각하는 재환.
딱히 없습니다.
오늘은 어떤 훈련인가요?
저요? 저는 발목 어제 좀 안 좋아가지고 가볍게 좀 드리블 치고 해볼 예정이에요. 슈팅 가볍게 조금 쏘고.
테이핑을 다 한 재환은 가볍게 몸을 풀어본다.
저희는 지금 운동 시간이 돼가지고 이따 팀 훈련 끝나고 개인 훈련 때 다시 찍으러 오겠습니다.
개인 훈련도 열심히 하는 재환이다. 갑자기 불이 꺼진 체육관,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 재환에게 얼른 다가가 본다.
어? 뭐야, 언제 찍고 계셨어요?
분명 10시까지 한다고 하시지 않았어요?
아니, 지금 갑자기 누가 불 꺼가지고 오늘은 이만 그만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어떻게 되신 거죠?
네? 갑자기 누가 불 꺼가지고 오늘은 그만 퇴근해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재환은 어둠 속으로 사라져버렸다.